선생님, 복을 받는 것만큼이나 지키는 것도 중요한데요. 내가 스스로 복을 차는 행동, 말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이제 스스로 복을 차는 행동은 우리 이렇게 앉아있다가 다리 막 탁탁탁 까부는 사람 있죠. 응? 그리고 또 유독 이제 뭐 정신적으로 자기가 불안해서 손톱을 유독 씹지만은 그것도 복을 차는 행동이거든. 여기에다가 누가 무슨 말을 하면 꼭 말대꾸 따박따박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. 다 듣고 나서 얘기를 해도 되는데 말하기도 전에 응? 어, 말대꾸 따박따박 하는 사람들 복을 차는 거죠. 그리고 또 이제 뭐 밥을 먹을 때 유독 탁탁탁 짜닥짜닥 소리, 어, 이런 것도 복을 차는 행동 중에 하나고, 또 이제 수저를 또 유독 그냥 쩍 뭐, 어? 소리를 낸다든지 이랬을 때도 복을 차는 행동이죠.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소소한 거지만 이런 거는 좀 본인이 노력해서 기왕이면 복을 안 차는 것도 어? 방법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노력해서 좀 고쳤으면 좋겠습니다. 음, 그런 행동들은 복을 차는 행동입니다. 그리고 또 뭐 이제 유독 밤에 주무실 때 뭐 어쩔 수 없겠지만은 뭐 자기 자는 옷을 한번 봐봐. 밤새도록 입을 이, 이 따닥 따닥 하는 사람이 있어. 박박. 이런 사람들 정말 복을 차는 거야.
이빨을 가는 행동.
어, 유독 이런 사람들은 평생 복을 차는 거야. 어, 자기가 뭔가가 심신이 괴롭다든가 심신이 편안하지 못해. 또 목 디스크가 있는 사람들은 유독 이를 갈거든요. 그럼 이런 사람들은 빨리 자기 목이 왜 디스크가 있는지 어디를 고칠 건지 고쳐야지. 밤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면 밤에 있을 때 이를 많이 가는 사람들은 유독 복을 차는 사람입니다. 요거는 안 됩니다. 음. 그리고 또 유독 낮에는 멀쩡했다가 밤이 되면 손톱 발톱 깎는 사람, 또 밤에 뭐 눈썹 자르는 사람들, 이런 거는 삼가를 하셔야지. 밤에는 귀신이 활동한다고 하잖아. 왜 멀쩡한 대낮 놔두고 밤중에 손톱 발톱을 깎는 건지, 이런 거는 다 복을 차는 행동에 속합니다. 이런 거 삼가하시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더불어 남자나 여자나 유독 이게 뽑는 사람 있잖아. 막 자기 털 조금만 그래도 막. 물론 이제 여자들은 미용 때문에 뭐 이거 솜털 뭐 이거, 이거 하는 것도 있다며요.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그냥 막, 어? 가만히 못 있고 막 이거 막 뭐 요만한 뽀드락지 나도 콱 짜고 손톱 상처내고 이런 사람들은 다 그런 게 복을 차는 행동입니다. 그런 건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.